저는 태어날 때부터 어머님만 계셨고 아버님이 안 계셨어요. 제가 온순하게 생겼어도 말 안 들을 때 지지리도 안 듣거든요. 그래서 제가 집을 사실 두 번 나갔습니다. 보통 놈이 아니죠? 근데 저희 어머님도 강성이셨어요. 자, 오늘은 그 구독자 많이 늘은 기념으로 해서 제가 왜 남자애들만 가르치게 되었는지 그 사연에 대해서 좀 짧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시거든요. 젊은 청년이 어쩌다가 남자애들만 가르치게 되었는가. 지금 저희가 그 남자애만 가르치는 연구소를 설립하고 운영한 지가 벌써 올해가 10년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자, 이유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제가 처음부터 남자아이만 가르치려고 했던 것은 아니에요. 처음에는 남자애들과 여자애들 다 같이 가르치는 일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해보고 싶어서 그때 대학생 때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아동미술 업체에다 이력서를 몇 군데 냈는데 전부 다 퇴짜를 맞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전화해보니까 그 한 업체에서 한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모르셨나봐요. 여기는 남자들을 안 뽑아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실제로 그 아동교육에 종사하는 종사자 비율이 거의 90% 이상이 여성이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됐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런 걸 포기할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 얘기 듣다 보니까 자꾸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왜? 도대체 남자들은 아동교육을 못하나? 그래서 여자아이를 키우는 딸 가진 부모들이 이제 남자의 손길이 조금 싫다고 하면은 나는 남자애들만 좀 더 전문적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단순한 생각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게 첫 번째 이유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 제가 이제 한부모 가정에 태어났다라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때는 몰랐죠. 근데 이제 지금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서야 좀 느끼게 되는 건데, 저는 태어날 때부터 이제 어머님만 계셨고 아버님이 안 계셨어요. 그래서 어머님과 이제 저와 그리고 제 여동생 이렇게 셋이 살아가다 보니까 되게 좀 힘든 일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여성 혼자 아이를 키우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인데 그때 당시에는 더 힘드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님과 제가 갈등이 진짜 많았어요. 제가 이렇게 되게 온순하게 생겼어도 있잖아요. 또 말 안 들을 때 지지리도 안 듣거든요. 그래서 제가 집을 사실 두 번 나갔습니다. 보통 놈이 아니죠? 근데 저희 어머님도 강성이셨어요. 아무래도 이제 다른 집안을 보면은 이제 엄마랑 아들이랑 싸울 때 중간에 이제 그 중재해주는 아버님이 계시잖아요. 이렇게 아유, 응, 당신 왜 그래? 민준아, 너 엄마한테 왜 그래? 엄마한테 잘못했다. 이 중재하는 분이 한 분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한번 싸우면 그냥 아주 치열하게 싸웠어요. 그래서 제 인생이 저는 더 고달프다 생각을 했었는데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때는 제 인생이 다 그것 때문에 늙는 거로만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다 힘든 부분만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제가 남자애들만 가르치기로 마음먹고 그 아이들을 키우는 어머님 상담을 하는데요.
뭔가 남다른 사명감이 좀 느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어머님들과 아드님이 이제 부딪히고 있는 문제들을 보니까 다 제 얘기인 거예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과 제가 겪어왔던 그 과정 속에서 제가 느꼈던 감정들을 이제 그 아들이 느끼고 있을 거라 느껴지고 저희 엄마의 감정을 어머님이 느껴질 거라는 것들이 너무 잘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상담을 하는데 사실 그리고 아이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아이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너무 제 얘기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더 이 이야기에 좀 빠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햇수로 10년째 남자아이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리고서 이제 아들 키우는 어머님들이 아들에게 어떤 부분을 좀 주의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계속 알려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 일이 지금도 너무 행복하고 재미있어요. 그 가장 큰 이유는 저는 제가 갖고 있는 결핍에서 출발한 일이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즐겁게 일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는 분명히 인생의 결핍이 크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지금 뭔가 어떤 결핍 때문에 남들보다 되게 출발이 늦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또 어떤 분은 내가 자녀를 키우고 양육하는 데 있어서 옆집 엄마들은 되게 잘해주잖아요. 뭘 그렇게 많이 사주고 그리고 뭘 많이 가르치고 막 비싼 교육해주고 그러잖아요. 쫓아가다 보면 가랑이 찢어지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죄책감을 느끼거나 자책감을 조금이라도 느끼시는 분이 계시다라면 제가 그분들에게 꼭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아들에게 주고 있는 결핍은 그것은 다른 말로 치면 어쩌면 결핍이 아니라 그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라는 시각을 여러분들이 꼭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렸을 때는 제가 갖고 있는 그 환경들, 저에게 띠동갑 여동생이 있어서 걔를 돌보면서 공부를 했던 그 시간들, 그리고 아버지가 없어서 경제적으로 힘들었어야 되는 시간들, 전부 다 제 인생을 가로막는 장애물이라고만 생각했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모든 것들은 제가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성장 동력이 되었던 것 같아요. 물론 아이들이 결핍을 겪는다고 해서 그 모든 결핍들이 아이들에게 성장 동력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결핍이 성장 동력이 되려면 저는 되게 중요한 한 가지 관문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부모님이, 어머님이 그것을 아, 너는 이것 때문에 잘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해주시는 시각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국에 계신 우리 아들을 키우고 계신 혹은 자녀를 키우고 계신 혹은 결핍을 갖고 있는 모든 여러분들, 내가 갖고 있는 결핍, 자녀가 갖고 있는 결핍은 또 다른 말로 성장 동력이다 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